안녕하세요, 현치님들. 오늘도 돌아온 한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이제 여러분들과 7월 18일이죠. 금요일의 하루를 또 살펴볼 거고요. 좋은 또 금요일 보내셨으면 좋겠고, 또 금요일 잘 마무리하면서 기분 좋은 또 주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좀 폭우가 많이 쏟아져서 피해가 있는 곳이 많은 걸로 아는데, 여러분들도 모두 다 탈 없이 또 이 시기를 잘 넘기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많이 힘든 일들이 있었던 분들, 목요일에 힘들었던 하루를 보냈던 분들 편안하게 잠이 드시고 또 금요일 좋은 일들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7월 18일 금요일입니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나오고 있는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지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나이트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좀 서두르게 될 수 있다라고 보이고 감정적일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 아무래도 굳이 안 해도 될 실수를 서두르다 보면 하기 쉬운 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매사에 신중해야 한다라는 말씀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좀 느긋함을 갖추면 또 좋다 이런 말씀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카드 자체는 모든 여러분들이 빨리빨리를 좀 하려고 하는 날이 될 것 같아요. 빨리빨리 하다 보면 넘어질 수 있고, 요즘 또 비가 갑자기 좀 많이 오잖아요. 여러분들 모두 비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는데 이런 날씨 속에서 여러분들이 서두르다 미끄러지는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주의하셨으면 좋겠고, 매매적으로는 운이 있기도 하고요. 또 어딘가 가야 되는 일이 따를 수도 있는데 조금 미리 서두르는 게 필요할 수 있다. 아니면 나중에 더 급해질 수 있다. 라는 거 생각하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2번 분들은 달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돌아서 가게 되는 일, 때로는 또 돌아가는 게 좋을 수 있는 날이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조금 장이 안 좋을 수 있다라고 보이니까 드시는 거 좀 가려 드시거나 소화 같은 거 좀 생각하시고 신경 쓰시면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밤에 또 잠을 잘 못 잘 수 있고 좀 잠을 설칠 수 있으니까 또 그게 컨디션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하시는 게 또한 오늘 좋다라는 말씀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는 길에 매사에 장애물이 생길 수 있는 날이에요. 요즘 또 날씨를 생각하면 충분히 또 그런 날씨가 영향을 줄 수도 있겠죠. 그런 부분을 생각해서 좀 주의하는 게 필요하고, 또 돌아가거나 쉬어가는 경우도 또 때로는 좋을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3번 분들. 3번 분들은 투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금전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는 것이 있다라고 보입니다. 어느 정도 쓴 것만큼은 들어오고요. 나간 것만큼 들어오는데 들어온 것이 또 오래 머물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내가 가진 거나 또 얻어간 것들은 잘 또 간수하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오르막이 있고 내리막이 있고 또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 날에 그런 하루일 텐데, 불안감 속에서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내가 뭐 걱정하거나 생각한 것보다 안정적으로 오늘 하루가 흘러갈 겁니다. 그래서 괜한 너무 또 심한 걱정을 하지 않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감정의 기복이 좀 있으니까 스스로 좀 이런 내 마음, 감정 컨트롤 잘 하는 게 또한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4번 분들. 4번 분들은 페이지 컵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방심하지 않는 게 오늘 또 중요합니다. 다 되었다라고 생각할 때 더 진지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일단 진지하게 보내는 게 필요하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내가 손에 쥐게 되는 게 있겠지만 그 쥐는 것을 끝까지 내가 가져갈 수 있을지에 대한 확신을 너무 가지진 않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내가 잡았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또 이렇게 내 손을 벗어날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내가 또 잡은 것은 확실하게 끝까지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중요하고, 그렇게 또 집중하는 게 중요합니다. 대충 한다라는 게 오늘은 용납되지 않을 수도 있고요. 대충 한다라는 게 결국에는 결과론적으로는 아쉬움을 만들 수도 있어요. 잘 될 때일수록 그거를 잘 끌고 끝까지 마침표 찍을 때까지 끌고 가는 게 아주 중요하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뭔가 또 여러분들에게 관심을 가지는 사람들이 있고요. 또 연락 소식들도 좀 들려올 수도 있겠고요. 면접이라든지 취업적인 거, 그리고 발표 소식들도 오늘은 꽤나 좋은 연락들 소식들 들려올 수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5번 분들. 자, 5번 분들은 컵 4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뭔가 귀찮은 제안을 받는 경우가 있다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거절해야 되는 일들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지켜내는 것이 있을 것 같아요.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기는 어렵고 내가 그냥 좀 지키는데 급급한 그런 하루를 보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안정적인 길을 가는 경우도 그만큼 좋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기대하는 것 이외에 뭔가 당연하다라는 그런 연락들 소식들이 우선은 좀 들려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받아들이는 게 어렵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만큼 여러분들은 누군가가 하는 말이나 또한 누군가와 함께 하는 일이나 모든 것들이 뭔가 이제 방해받는 느낌을 여러분들은 얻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혼자가 이런 부분을 또 생각하면 오히려 좀 편하지 않을까. 혼자 보내는 시간들이 더 여러분들에게는 영향가 있거나 더 안정적일 수 있다. 누군가와 함께하는 부분에서 의견을 나누거나 논의를 하거나 토의를 한다라는 것 그 자체가 나에게는 좀 불편함으로 다가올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5가지 카드와 선택지를 보며 오늘 하루 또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비가 너무 많이 쏟아지는 또 목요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전라도 쪽, 광주 쪽이나 또 경기도 서울 쪽이나 많이 이렇게 침수가 되는 부분들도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부디 좀 탈 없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고, 피해 없이 잘 또 이 시기를 넘어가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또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우리 현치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